국가문화예술지원시스템 NCAS 사용법입니다. 먼저 NCAS 사이트에 접속해주세요. 사용자 안내 메시지 확인 후 안내에 따라 설정을 변경합니다. 안내창을 닫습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이 나라 도움 교부 진행 절차 안내 내용 확인 후 해당 창을 닫습니다. 주관기관을 선택합니다. 교부 및 변경 신청 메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업 담당자 변경입니다. 사업 담당자 변경에서는 지원 신청 시 입력한 사업 실무자가 변경됐을 경우 신규 사업 담당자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사업 담당자 변경을 클릭합니다. 사업 담당자 변경창이 새로 뜨면 대상 사업 선택 후 변경을 클릭합니다. 성명, 직위, 전화번호 등 변경 내용을 입력한 후 저장합니다. 변경 안내창이 뜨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이제 변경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원 결정액에 대해서 교부를 신청할 수 있는 교부 신청 관리 메뉴입니다. 교부 변경 신청, 교부 신청 관리를 클릭합니다. 지원 연도를 확인하고 사업을 선택한 다음 신청서 작성을 클릭하면 신청서 창이 새로 뜹니다. 신청 개요를 선택해서 작성 단계를 확인합니다. 공식 연락처와 주소를 확인하고 주소를 바꿔야 하는 경우에는 주소 입력을 클릭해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화면을 이동시키고 다음의 내용들을 작성합니다. 사업 담당자를 확인합니다. 변경 시에는 사업 담당자 변경 버튼을 클릭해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신청 사업명과 사업기간, 사업 장소를 확인합니다. 총 사업기간은 사업의 준비기간부터 실사업 종료 후 정산 완료 기간까지 포함해서 입력합니다. 실사업기간은 준비기간을 제외한 실제 사업의 시작일부터 종료일을 뜻합니다. 예산 관련 항목입니다. 총 소요액은 지출 예산을 입력한 후 저장하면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지원 신청액 항목에서 지원 시 신청한 금액, 심사 후 지원이 결정된 보조금 결정액, 이번 회에 신청할 금회 보조금 신청액을 확인합니다. 금회 보조금 신청액은 지출 예산에서 입력 저장 후 자동으로 변경됩니다.
공공데이터 항목에서 작성 내용 가져오기를 적용합니다. 신청사업 유형이 공연일 경우 내용을 작성합니다. 전체 작성한 내용을 확인하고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청서 페이지에서 사업 운영 계획을 클릭합니다. 사업 목적 및 기획 의도와 사업 개요, 세부 프로그램, 출연진 및 제작진, 홍보 계획, 기대 효과 등 세부 사업 내용을 입력합니다. 작성 후에는 저장 버튼을 클릭해서 저장을 완료합니다. 단계 상태가 작성으로 바뀌면 저장이 완료됐음을 뜻합니다. 신청서 페이지에서 수입 예산을 클릭합니다. 자동으로 반영된 지원 결정액을 확인하고 자동으로 계산되어 반영된 총 사업비를 확인합니다. 지출 예산을 클릭합니다. 총 금액과 보조금 결정액, 자부담 총액은 지원 신청 시 작성했던 금액이 자동으로 적용됩니다. 지원 신청 시 지출 예산을 별도로 작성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0원으로 표기됩니다. 하단의 행 추가 기능으로 행을 새로 만듭니다. 항목을 선택하고 산출 근거, 지출 총금액, 보조금 결정액 등 지출 예산을 입력하면 합계 금액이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세부적인 산출 내용 작성을 해야 하며 지출건별로 항목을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지출 예산 합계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출 총금액은 각 항목에 대한 지출 금액이므로 반드시 입력해야 하며 지출 총금액의 합계는 수입 예산의 합계와 일치해야 합니다. 보조금을 일괄적으로 사용할 경우 보조금 결정액과 금회 보조금 신청액을 동일하게 작성합니다. 자부담은 입력하지 않고 선정된 교부금을 기준으로 작성합니다. 각 항목별 합계가 잘 맞는지, 지출 예산과 수입 예산의 합계가 동일한지 확인합니다. 신청서 페이지에서 사업 성과를 선택해서 사업 성과에 대해 예측되는 내용을 작성합니다. 내용에는 발표 작품 수부터 관람객 수까지 해당되는 항목에 한해서 계량적으로 예측해 입력합니다. 작성한 내용을 확인하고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교부 신청 페이지에서는 동의함을 체크하고 보조금 계좌번호와 관련 정보를 입력합니다. 금회 신청액은 지출 예산에서 작성 후 저장한 값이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계좌번호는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
파일 추가 항목에서는 통장 사본, 계좌번호, 기입면과 계좌 잔액이 0원으로 표기된 면을 첨부합니다. 파일 추가, 파일 첨부, 파일 전송 시작 순서로 진행되며 파일 전송이 완료된 후에는 파일 목록 새로 고침을 해서 첨부된 파일을 확인합니다. 신청서를 모두 작성한 후에는 반드시 제출하기 버튼을 눌러서 제출을 완료해줍니다. 이제 교부 신청관리 페이지에서 신청 접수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관 담당자가 결재를 완료하면 교부 결정 통보문을 확인할 수 있으며 교부 신청이 반려됐을 경우 반려 사유 보기 클릭 후 담당자 안내사항을 확인합니다. 이후 신청서 작성 아래 보기 버튼을 클릭해서 수정 후 최종 제출합니다. 교부 결정 통보문은 한글 문서로 저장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비 카드 발급 신청에서는 해당 사업의 카드 발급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화면 하단의 보조금 카드 신청 안내를 확인하고 신청서 출력 버튼을 클릭합니다. 지원금 전용 카드 발급 신청서상의 자동기입 정보에 대해서 확인하고 하단에 생성된 신청서 출력을 클릭하면 미리 보기 화면이 열립니다. 왼쪽 상단의 버튼으로 사업비 카드 발급 신청서를 저장 혹은 출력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선정 확인서의 경우 지원 신청을 선택하고 지원 연도 아래 선정 확인서를 클릭하면 해당 페이지에서 저장 혹은 출력할 수 있습니다. 신청서와 선정서, 기타 발급 시 필요 서류를 구비해서 해당 은행으로 방문해서 사업비 카드 발급을 신청합니다. 신청서 변경 관리에서는 교부 신청 시 작성한 사업 내용에서 변경 사항이 있을 경우 실제 사업에 맞게 변경 신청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신청서 변경 관리 메뉴를 선택합니다. 지원 연도를 확인합니다. 사업을 선택하고 변경 신청을 클릭해서 신청서 변경 신청을 진행합니다. 변경 신청 페이지가 열리면 변경된 내용에 해당되는 페이지를 클릭해서 변경사항을 작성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청서를 제출합니다. 신청서 제출 버튼을 클릭하고 확인 및 승인 요청을 진행합니다. 보조금 사용 내역을 등록하는 정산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정산 사업실적 버튼을 클릭하고 정산 탭을 선택합니다. 지원 연도 확인 후 해당 사업을 선택해서 등록을 클릭하면 하단의 화면이 활성화됩니다.
보조금 계좌이체 내역에는 보조금 사용 내역 중 카드 사용 내역을 제외한 지출 발생에 대해 등록합니다. 보조금 계좌이체 내역, 계좌이체 사용 내역 등록을 클릭하면 해당 페이지가 생성됩니다. 사용 항목과 증빙서 종류를 선택하고 사용 목적과 세부 내역을 입력합니다. 받는 사람의 송금 정보를 작성하고 필요 서류를 첨부합니다. 업체에 결제한 경우 견적서, 세금계산서, 고유번호증 혹은 사업자 등록증, 계좌이체 영수증, 업체 통장사본 파일이 필요하며 사례비로 결제한 경우 계약서, 계좌이체 영수증, 사례비 지급 내역서, 원천징수 납부 확인증, 예술인 고용보험 신고 및 납부 서류가 필요합니다. 파일은 모두 이미지 파일로 첨부합니다. 사례비의 경우 원천세 이행 신고 대상을 반드시 입력해야 하는데요. 사례비 등록 이력이 있는 신고 대상은 신고 대상자 조회 기능을 통해 정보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신고 대상 이름을 입력하고 조회하여 정보를 확인합니다. 해당 예술인을 선택하면 원천세 이행 자동 신고 대상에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모든 내용을 작성한 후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계좌이체 사용 내역 등록 후에는 등록 완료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좌이체 정산 금액과 증빙 파일 첨부 여부를 확인합니다. 정산 등록 시 파일을 첨부하지 못했을 경우 수정을 클릭해서 해당 영수증을 첨부할 수 있으며 파일 저장 후 반드시 파일 목록 새로 고침 버튼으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조금 카드 사용 내역에서는 카드로 집행된 보조금 사용 내역에 대한 등록과 처리가 이루어집니다. 보조금 카드 사용 내역을 클릭해서 정산 대상을 확인합니다. 정산하고자 하는 사업의 정산 항목에서 등록을 선택하면 카드 사용 내역 등록창이 열립니다. 카드 승인 내역과 사용 금액을 확인하고 지원금의 사용 구분을 선택합니다. 사용 내역을 입력하고 사용 항목을 선택합니다. 사용 목적 및 세부 내역을 상세하게 입력한 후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예외사항으로 실제 지출을 카드로 했지만 보조금 카드 사용 내역에서 조회가 안 됐을 경우 계좌이체 사용 내역 등록창에서 수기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실지급 유형에서 카드를 체크합니다. 사용 항목을 선택하고 카드 영수증으로 자동 선택되어 있는 증빙서 종류를 확인합니다. 사용 목적과 세부 내역, 카드 정보를 입력하고 카드 영수증 이미지 파일을 첨부해 등록합니다.
모든 카드 사용 내역 입력을 저장한 후에는 정산 여부가 Y로 바뀌었는지 확인합니다. 카드 정산 완료 금액이 맞는지, 카드 미정산 금액이 0원인지 확인합니다. 정산 등록 시 파일을 첨부하지 못했을 경우 수정을 클릭해서 해당 영수증을 첨부할 수 있습니다. 보조금액에 대한 집행 잔액 및 통장 이자가 발생된 경우에는 반드시 반납해야 합니다. 정산 탭에서 집행 잔액 및 이자를 클릭합니다. 집행 잔액 및 이자 내역 등록을 클릭하면 해당 창이 열립니다. 계좌 이체일을 선택하고 보내는 사람과 송금액을 입력합니다. 교부 신청서상의 사용 항목을 선택하고 교부 신청서상의 사용 목적을 확인합니다. 세부 내역까지 입력한 후 등록 버튼을 클릭해서 마무리합니다. 사업을 마친 예술인들은 사업 실적 보고서를 제출해야 하는데요. 이 또한 NCAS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정산, 사업실적, 사업실적 탭을 클릭합니다. 지원 연도를 확인하고 해당 사업 선택 후 등록 버튼을 누르면 사업 실적 등록창이 열립니다. 사업 개요, 수입 예산, 지출 예산 부분은 이미 작성돼 있으므로 결과 보고 단계에서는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수정이 필요할 시에는 별도의 변경 신청이 필요합니다. 사업 개요, 사업 추진 실적, 수입 예산, 지출 예산, 사업 성과 항목의 내용들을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사업 실적 보고서, 통장 거래 내역 등 필요 서류를 첨부해서 제출합니다. 지금까지 경남문화예술진흥원에서 안내해드리는 NCAS 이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시스템 오류 및 사용 방법 등은 1577-8752 국가문화예술지원시스템으로 사업 추진 관련 문의, 협의 내용 등은 경남문화예술진흥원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